안녕하세요. 인지연입니다. 인지연과 영어 지식 캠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의 화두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문구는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입니다. 이 말의 뜻은 위대한 행동들은 거대한 위험들에 의해 대체로 초래된다 라는 뜻입니다. 이 말을 한 분은 바로 고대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투스, 허라도터스라고 발음되는 헤로도토스입니다. 우리가 어제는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에 대해서 알아보았죠. 오늘 헤로도토스는 바로 역사학의 아버지로 불리우는 그리스의 역사가입니다. 그가 출생한 할리카르나소스의 헤로도토스라고 불리우는 헤로도토스. 그는 체계 있게 사료를 수집하고 어느 정도 사료의 정확성을 검증하였고 잘 짜여지고 생생한 줄거리에 따라 사료를 배치한 최초의 역사가. 그의 저작인 역사는 고대 그리스어로는 이스토리아이, 그리고 라틴어로는 히스토리아로 해서 역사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저작 역사에서는 기원전 480년부터 479년까지의 그리스 도시국가들과 페르시아 제국 간의 전쟁의 기원에 대한 헤로도투스의 탐구를 기록하고 있고요. 또한 지중해와 흑해 주변의 여러 지역을 여행하면서 장소와 사람들에 대한 여행담, 여담을 담고 있습니다. BC 기원전 440년경 서술한 역사, 헤로도투스의 역사, 이 저작은 서구 문명 최초의 역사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 9권 9권으로 되어 있고요. 헤로도투스를 역사의 아버지라고 부른 것은 로마의 키케로, 정치가이죠. 법률가이면서 로마의 키케로가 법률론에서 헤로도토스를 역사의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주제 문구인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이 말은 헤로도토스의 저작 역사에서 제7권의 제50장의 4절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말이 나오게 된 맥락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면은요. 다리우스 대왕의 아들이면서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크세르크세스가 한 말입니다. 바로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이 말은 크세르크세스가 알타바누스라는 왕실 수비대의 사령관, 가장 권력이 센 관리였던 페르시아 왕실에서 알타바누스한테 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 알타바누스라는 인물은 크세르크세스를 암살하는 크세르크세스의 죽음의 주역입니다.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이 말은 헤로도토스의 저작 역사의 제7권 50장 4절에 나온다 그랬죠. 그런데 그 7권 50장 2절에서 크세르크세스는 알타바누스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보상을 얻는 것은 주저하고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가장 자주 행동하는 의지를 갖는 사람들이 보상을 쟁취한다. 그런 말을 합니다. 거기에 뒤이어서 이것은 2절에서 나오는 말이고요. 거기에 뒤이어서 4절에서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라는 오늘의 문구가 나오는 것입니다. 전쟁 상황에서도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하고 주저하는 사람들은 보상을 받지 못하죠. 바로 가장 자주 행동하겠다는 의지를 갖는 사람들이 보상을 얻습니다. 그 맥락하에서 나온 4절의 말이 바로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입니다. 바로 위대한 행동들은 대체로 커다란 위험에 의해서 발생된다. 큰 위험에 처했을 때 위대한 행동들이 나온다라는 표현이겠습니다. 오늘의 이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 여러분들 이 wrought라는 단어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wrought는 work의 과거형, 과거 분사를 나타내는 고어, 옛 말입니다. 그래서 wrought라고 그러면 초래하고 발생시키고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오늘 선정한 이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역사의 아버지 헤로도토스라는 기원전 484년에서 425년경을 생존했었던 헤로도토스의 역사의 한 부분을 직접 들여다보았습니다. 오늘의 주제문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큰 위험 속에서 위대한 행동들이 나온다. 이것의 오늘의 의미를 살펴보면은요. 나라의 위기, 국가의 위기 속에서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행동들이 나온다. 큰 위기 속에서, 큰 위험 속에서 국민의 위대한 행동들이 나온다. 우리의 위대한 행동들이 이 위기 속에서 어떻게 발현되고 어떻게 실행될지 우리가 계속해서 고민하고 이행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Great deeds are usually wrought at great risks. 큰 위험 속에서 초래되고 발생되는 위대한 행동들, 그것이 나라를 구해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인지연과 영어지식 캠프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요. 매일매일 접하는 인류의 고전, 인류의 지적 유산에 대해서 함께 탐구해 나가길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